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논술 꿀팁에 대해 설명해드릴 프라임리더스 원장 권호걸입니다. 성균관대학교는 일 번 장문 요약 문제가 아주 유명하죠. 하지만 학교 측 해설을 보면 일 번 요약을, 그러니까 요약을 꼭 잘하지 않더라도, 요약 내용이 충분하지 않더라도 감점을 당하지 않을 수 있고, 요약을 잘했다고 할지라도 오히려 감점을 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약 문제에 대해서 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놨을까요? 영상에 보면 그곳, 그것에 대해 안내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영상을 보고 성균관대학교 논술에 대한, 어, 개요, 준비 방법을 자세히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꿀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성균관대학교는 일 번 요약이 유명하죠. 이 번은 도표 해석을 근거로 뭐 제시문 일의 입장을 비판하는 문제가 나오고요. 삼 번은 문제에서 제시한 정책에 대한 찬반 문제를 묻는 게 보통 나오는데요. 요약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요약 문제는 제시문이 네 개 정도 나오고요. 뭐 세 개 나올 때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네 개가 나옵니다. 입장별로 나누어서 요약하는 문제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요, 요, 요 주제만 변화하고 나머지 문제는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제시문의 총 글자 수는 육천 자 내외 정도고요. 그 다음에 제시문의 길이는 뭐 이 정도 되는데 중요한 게 이제 줄글 답안지죠. 그래서 글자 수를 따로 우리가 셀 수는 없고요. 어, 일반적으로 다 채우면 한 그 줄당 육십 자 글자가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보통 천이백 자가 나옵니다. 답안의 글자 수는 천 자 이상 쓰는 게 좋고요. 이건 합격한 학생들 기준으로 조사해봤더니 다 대충 이런 통계가 나온 겁니다. 근데 재밌는 게 이제 요약하라 그랬는데 이 성대 요약은 좀 달라요. 일반 요약하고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약은 뭐죠? 긴 제시문을 짧게 핵심 내용만을 가지고 요약하는 게 이제 서술하는 게 요약이죠. 뭐 글자 수 주고요. 근데 성대는 일단 글자 수 안 줬죠. 근데 또 달라요. 뭐가 다를까요? 여기 보시면 자, 학교 측 요구사항이 있는데요. 잠시 멈춤 해놓고 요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 학교 측에서 우리 요약은 이런 거야 라고 설명한 내용이 있는데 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일단 제가 특징적인 걸 좀 보여드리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각 제시문에 대한 요약이 포함되어 있지 않더라도 서로 다른 두 입장의 내용이 해당 제시문의 내용을 포괄하여 잘 정리하였다면 감점할 이유가 없대요. 뭐죠? 요약하라며요. 요약하지 않더라도. 그러나 각 제시문의 내용을 잘 요약했더라도 이를 종합하여 서로 다른 두 입장의 내용을 종합하여 정리하지 못했다면 감점 안 돼요. 그러니까 즉 뭐냐면 요약이지만 꼭 일반적으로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요약은 아니야. 뭐 이런 얘기인데 사실 이거는 문제를 풀어봐야지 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단 성대를 처음 접해본 학생들은 당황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가이드를 잡아드리는 거고요. 요 짧은 내용만으로는 설명하는 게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정리를 좀 해드리면 최선을 다해서 그냥 그 짧은 시간 내에 정리해드리면, 요약하기보다는 이 제시문이 왜 A 입장인가를 드러내고 같은 입장에 속한 제시문의 차이를 드러내는 것에 집중하도록 써라, 뭐 이런 건데, 어, 역시 뭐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 같죠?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번은 도표가 근거가 되어 제시문의 입장을 지지 혹은 반박하는 답안을 작성하는 건데, 자, 도표는 보통 복수의 도표가 나오고 직관적으로 해석이 가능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어렵지 않게 생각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 어렵게 생각해서 오히려 틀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해석 가능하고요. 이 복수의 도표는 서로 연결할 수 있는지를 좀 살펴봐서 연결할 수 있으면 연결해서 답안을 작성하는 게 좋은데, 어, 성대는 일 번이 거의 변별력을 좌우한다고 보면 됩니다. 이 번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일 번을 빨리 푸는 게 중요하고 정확하게 푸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번은 상대적으로 쉬우니까 어, 일 번이 잘 준비된 학생들은 조금 처음에 도표 해석이 좀 어려워도 뭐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좀 도움이 되고요. 제일 문제는 이 번은 문제가 많아요. 나중에 이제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즉 기출문제가 많이 나와 있거든요. 비슷한 유형의 문제가. 근데 일 번은 그게 상당히 적어서 그 부분이 좀 애로사항이 있을 겁니다. 자, 삼 번은 이렇게 정책에 대한 얘기에 대해서 뭐 오만 가지 뭐 자기가 제공한 제시문과 자료를 모두 활용해서 평가하는 건데, 어, 문제 포맷이 항상 정해져 있기 때문에 답안의 포맷을 미리 만들어 놓으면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요거는 답안의 포맷을 미리 만드는 연습을 하는 게 가장 도움이 되는, 어, 요소고요. 자, 공부할 때 도움되는 내용들 짚어드리면 같이 풀면 도움되는 타대학 문제들 어떻죠? 별로 없습니다. 아, 충격적이죠. 어, 물론 논술이라는 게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공부하면 다 서로 도움이 됩니다. 왜 독해를 묻는 거고 논리를 묻는 거고 유형도 비슷하긴 하지만요. 어, 그렇지만 이게 우리가 시험적인 접근으로 본다면 사실 가장 우선시해서 공부할 게 뭐냐? 성대 문제예요. 그러니까 다른 대학은 이 성대에는 다른 대학에 비해서 다른 대학 문제를 푸는 게 막 직접적으로 도움되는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성대에 집중해라. 뭐 성대 문제 워낙에 많고요. 근데 단 안타까운 게 뭐냐면 작문 요약으로 바뀐 게 이십이 학년도부터거든요. 그래서 이십일 학년도 문제는 요약이라는 측면에서는 비슷하지만 실제로는 중문 뭐 오백에서 육백 자짜리 요약이 많아, 이 제시문을 요약하는 게 많아서 실제 그렇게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기출문제를 다 풀고 뭐 풀 문제가 없다 그러면 학원의 도움을 받던지 뭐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실제 성대 문제, 그 기출 문제를 이용해서 작문 요약으로 많이 변형해서 문제를 풀리고 있는데요.
예, 어쨌든 이거는 혼자서 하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 번하고 삼 번은 되게 이천십칠 학년도 이후 문제 비슷하니까요. 일단 이 번, 삼 번은 이천십칠 학년도 이후 문제를 집중적으로 공부하면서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대 아주 경쟁률도 높고 모두가 가고 싶어하는 대학 중에 하나인데요. 열심히 공부하셔서 꼭 원하시는 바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